나 무기야.
와. 야, 이거 가위 아니야?
야, 니 졌다. 니 졌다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오!
오!
두 번 섞었다.
응.
아이.
저는요, 오 번.
통과. 나 일 번. 이걸 다?
아.
오. 잘한다. 더 해봐. 오. 세원이부터 이렇게 이렇게. 아, 배불러. 통과.
저는 대놈이야.
아씨.
예!
속성 중임.
아, 성수다, 이거.
아, 나, 나 무조건 파란색. 아씨. 아, 나 배불러. 근데 나는, 나 근데 나 있잖아. 이런 기회가 진짜 쉽지 않아. 니 갈 거야? 집에?
가야지.
아. 아니, 근데 미안한데 나는 이런 기회가 진짜 얼마 없어.
미치겠다 진짜. 아니, 이런 기회가 없는 게 아니라 다음부터 나오면 되잖아.
여기도 빡치셨고, 여기도 빡치셨고, 여기도 빡.
야, 니 이런 기회가 없는 게 아니야. 니 다음부터 이렇게 놀면 죽여버릴 줄 알아?